안녕하세요. 테크 크리에이터 꿀단지PD입니다. 요즘 취미든 직업이든 유튜브를 하는 사람도 많이 늘어나고 개인적으로 촬영한 영상을 편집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트북을 선택할 때 영상 편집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바라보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저 역시 이동하면서 영상 편집할 일이 많이 있다 보니까 영상 편집용 노트북에 대한 고민을 제법 오랜 시간 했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영상 편집용 노트북을 하나 샀습니다. 제가 고민 끝에 선택한 제품은 정확하게 ASUS의 TUF FX505GM BQ234 모델인데요. 아마도 인터넷에 FX505GM을 검색하면 다양한 모델이 나오는데, 제가 선택한 BQ234는 디스플레이가 60Hz까지 지원하는 모델이고, 만약에 게임까지 염두에 둔다면 144Hz를 지원하는 ES068 모델을 선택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 녀석을 구매할 때 고려했던 가장 큰 요소는 8세대 i7 CPU와 GTX 1060 정도는 탑재해야 되고 가격은 140만원 이내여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조건을 기본으로 해서 다른 조건들까지 끼워 맞추다 보니 선택한 제품이 바로 이 녀석이죠. 그러면 지난 2개월여 사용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 녀석이 어떤 제품인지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ASUS TUF FX505GM BQ234 모델의 스펙을 가볍게 짚고 넘어가면 i7 8750H CPU, 지포스 1060 6기가 램 탑재 그래픽카드, 8기가 램, 1테라 하드를 기본으로 하는데 저는 램을 16기가, 저장 공간을 SSD 256을 추가했습니다. 이 노트북을 펼치면 이 정도 각도까지 디스플레이가 펼쳐지고 이 상태에서 어떤 모습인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외형을 살펴보면 음각 라인이 들어가 있고 가운데 ASUS 로고가 들어가 있는 형태로 심플하면서도 약간의 포인트는 주고 있습니다. 뒤집어서 보면 특별한 것은 없는데 외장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노트북 치고는 방열구가 크지가 않아요. 빗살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다 뚫려 있지는 않고 뚫려 있는 지역이 여기랑 여기 정도입니다. 뒤쪽 측면을 보면 양쪽으로 방열구가 있고 뚫려 있는 것이 특징적인데 접었을 때 이런 모습이죠. 좌측면에는 전원단자, RJ45 유선랜 단자, HDMI, 3개의 USB, 오디오 단자까지 모두 갖추고 있고 이쪽에 보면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는데 2W짜리입니다. 우측면에는 별다른 단자가 없어요. 켄싱턴 락 하나가 있고 방열구와 2W짜리 스피커가 하나 있어요.
이 노트북은 chiclet RGB 키보드를 탑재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게이밍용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게임할 때 많이 사용하는 WASD의 키캡이 다르게 들어가 있고요. 키보드 자체의 키감은 충분히 준수해요. 이 프레임 자체가 튼튼해서 그런지 가벼운 느낌이 생각보다 없어서 좋고, 단지 터치패드 가장자리가 조금 가벼운 느낌이 나기는 하는데 반응 속도나 사용성 자체는 그럭저럭 괜찮은 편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해상도를 지원하고 최대 주사율은 60Hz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44Hz를 지원한 모델도 있고요. 좌우 베젤이 이 정도면 충분히 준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노트북이 게이밍용으로 나오긴 했지만 저는 영상 편집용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베가스로 렌더링을 할 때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렌더링을 돌리는 영상은 7분 30초짜리고요. FHD 60프레임으로 렌더링을 돌려볼게요. 네, 지금 남은 시간을 보면 7분 6초, 7분 5초가 지나가고 있고, 지나간 시간을 합치면 거의 영상 시간을 1대1 실시간으로 렌더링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물론 더 좋은 그래픽카드를 탑재하고 있으면 영상 시간보다 더 짧게 렌더링이 가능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만족스럽다고 생각을 하고요. 노트북을 실제로 사용하다 보면 왼쪽에 단자가 몰빵되어 있어서 오른손잡이, 즉 마우스를 오른쪽에 놓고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편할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왼쪽에 마우스를 놓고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한 불편함을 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역시나 게이밍 노트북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를 통해서 성능을 확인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옵션을 일단 울트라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울트라로 적용을 하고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울트라 모드로 게임을 하고 있는데 프레임이 60프레임에서 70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건물 밖으로 나가서 달려보겠습니다. 좀 그래픽 요소가 많은 환경으로 나가서 달려보는데 70프레임, 뭐 60프레임 생각보다 프레임 방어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도 CPU와 GPU 모두 조금 높은 편이긴 하네요. 한 70도 후반에서 80도까지 왔다 갔다, 80도 내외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정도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사격을 하면서 프레임 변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계속 움직이면서 사격을 하니까 프레임이 조금 떨어져서 60프레임 정도까지 떨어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60프레임에서 70프레임 정도는 나온다라고 할 수 있는데, 울트라 모드에서 이 정도가 나온다면 충분히 게임을 하기에는 쾌적한 수준입니다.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노트북을 평가할 때 3D마크의 파스 점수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저도 한번 돌려볼게요. 파스 점수는 9599점이 나왔고, 제가 여러 번 돌려보면서 9700, 800점대까지 나오는 것을 확인한 적은 있는데 대체로 9500점에서 9700, 800점 사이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성능이 좋은데 가격이 내려가면 올라가는 게 하나 있는데 바로 무게죠. 이 제품의 무게는 2.2kg인데 저에게는 그다지 무겁다고 느껴지지는 않을 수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15.6인치 노트북 시장에서는 가벼운 편은 아니죠. 하지만 저는 가격을 생각해서 2.2kg이라는 무게를 감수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가격을 정리해보면 메모리가 기본 8기가인데 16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했고, 저장 공간은 1테라 하드만 장착되어 있는데 추가로 256 SSD를 장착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133만 8천원에 구매를 했는데 아마도 지금 또 최저가를 검색해보면 조금 더 싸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가격은 프리도스 기준이고 윈도우 10 OS 가격은 따로 지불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구매한 이 녀석을 굉장히 만족하면서 영상 편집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게임용으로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영상 편집용 노트북 구매를 고려하고 있다면 분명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꿀단지PD가 영상 편집용 노트북으로 사용하고 있는 ASUS TUF FX505GM BQ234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나요? 빠른 테크 정보와 특이한 실험이 있는 꿀단지TV를 계속 만나보세요. 이미 눌렀다고요? 감사합니다.